어, 상대방의 어떤 그런, 어, 행동이라던가 말에 어떤 의미가 있을까? 그냥 그거 자체로만 받아들여도 되는 걸까? 아니면 상대방이 어떤 속마음으로 나에게 그렇게 행동을 하는 걸까? 여기에 대해서 레노먼드 카드로 좀 뽑아볼까 합니다. 여기서부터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이고요. 필요하면은 추가 카드도 뽑아볼 예정인데 일단 선생님들, 어, 생각하시는 대상분을 생각하시면서 여기서부터 골라주시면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고르신 분들 시작하겠습니다. 어, 상대방 분 생각하시고요. 오늘 그분이 하셨던 행동이나 말을 한번 떠올려 보세요. 그분 왜 그러셨을까요? 조금 잘 섞어 볼게요. 그냥 선생님들 별뜻 없으셨대요. 순수한 마음으로 그냥 그런 거라고 하거든요. 선생님들의 어떤 순수하고 아름답고, 어, 뭐랄까 굉장히 담백한 그런 마음을 좀 좋게 생각하신 것 같기도 하고요. 카드 자체로 봐서는요. 그래서 이분은 그냥 네, 크게 뜻 없이 그냥 조금 그냥 고지식하게 그 상황 그대로를 그냥, 어, 액면 그대로 받아들이시면 되는 것 같다고 나온 것 같아요. 네. 왜냐하면은 이제 선생님들께서 뭐 상황이 어떠셨는지는 모르겠는데 상대방이 어떤 의도로 저럴까 궁금할 때 있잖아요. 그러면 상대방의 어떤 방향성 앞으로 좀 다시 뽑아볼게요. 어, 상대방은 근데, 어, 지금의 어떤 그런 적극성보다는요, 향후에는 조금 줄어들 확률이 좀 있으세요. 어, G 나왔어요. 에너지가 조금 감소할 거거든요. 그래서 선생님들께서 아, 그냥, 그냥 별뜻 없었구나 이런 부분을 다시 한번 체감하시게 되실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네. 일 번 고르신 분들 마치겠습니다. 이 번 고르신 분들 오늘 상대방 분 생각하시고요. 어, 그분의 어떤 행동이라던가 마음의 표현? 아니면은 그걸로 생각했던 어떤 그런 부분들, 말도 되고요. 여러 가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마음이 쓰였던 부분 생각해 보십시오. 네, 왜 그러셨을까요? 음, 이분이 뭔가 마음이 복잡하셨나 봐요. 음, 조금 더 뽑아볼게요. 마음이 복잡하시고 어떤 선생님에 대해서나 아니면은 선생님을 둘러싼 환경에 대해서 좀 더 많은 정보, 조금 더 폭넓은 에너지에 해당하는 어떤 그런 확장성? 이런 부분들을 좀 원하셨던 것 같아요. 네. 좀 더 알고 싶은데 이런 뉘앙스로 보여요. 제가 보기에는. 내가 보이는 것 마-, 마-, 말고 그 이상, 눈앞에 보이는 거 말고 그 이상을 좀 보고 싶고, 높은 탑에서 내려다보듯이 통찰하듯이 좀 더 넓고 많은 정보를 내가 알고 싶어요. 호기심 때문에 그런 거 아닐까요? 아니면은 자신이 좀 알고 싶은 게 있는데 이렇게 명확하게 보이지 않는 약간의 답답함? 이런 부분들도 있는 것 같고요. 음, 네. 그래서 이분 앞으로 어떻게 그러면은 행동하실 건지 한번 뽑아볼게요. 어, 오늘 적극적으로 나온다고 나왔어요. Person 중성 카드긴 한데 좀 적극성이 저에게는 조금 일으키거든요. 그래서 나는 그냥 알아볼 거야. 근데 이분 무의식 역동 좀 볼게요. 왜 그러시는지. 왜, 왜 그러세요? 아, 뭐가 공허하대요. 그러니까 이건 맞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아까 제가 정보라는 이야기가 자꾸 저도 모르게 나와서, 그러니까 이분이, 어, 자신이 공허할 정도로 이렇게 아는 게 별로 없다. 그래서 더 알고 싶다. 이렇게 하는 무의식 역동이 나왔어요. 내가 더 알아야겠어요. 이런 부분인데, 그러면 약간의 표층 심리 좀 봐볼게요. 속마음. 이거 왜 이러시는 걸까요? 왜? 아이고, 죄송합니다. 얘는 좀 수거할게요. 이렇게 나왔어요. 힘드시대요. 그러니까 이분이 지금 무의식에서도 공허한 카드 나왔고요. 여기에서도 이렇게 절룩이 있는 사람으로 나왔어요. 다쳤어요, 다리를. 그래서 조금 내가 평상시 상황보다는 제대로 이렇게 자신의 어떤 역량을 제대로 발휘를 못하는 상황이고, 지치고 힘들고, 자신이 뭔가 부족하고, 어, 도움도 어떻게 보면 필요하다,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것 같아요. 네, 지금 심리 역동 보니까 이분이 조금 힘드신 것 같으신데, 그래서 자신은 조금 더 알고 싶대요. 구체적으로 그러면 뭘 알고 싶으신지 뽑아볼게요. 뭘 알고 싶으신 거예요? 나는 당신이 열정이 있는지 알고 싶대요. 이 상황에 대해서 어떤 열정과 열의, 그리고 정말 심장 두근거릴 정도로 어떤 그런 생동감, 적극성, 그리고 추진력, 뭐 등등이 있는지 알고 싶다고 나왔어요. 네. 그러니까 어떻게 좀 열정적으로 향후 방향성을 좀 생각할 수 있는 상황이 되는 건지, 어, 네. 그런 부분이 좀 궁금하고, 조금 이렇게 이거는 제가 보기엔 소속감인 것 같아요. 소속감이 지금 그룹에 같이 이제 가고 싶은 그런 마음이 진짜로 있는 건지 알고 싶대요. 일단 어, 약간 이거 조금 회사나 이런 어떤 우리 공동체적인 어떤 요소가 좀 엿보이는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네, 여기서도 이렇게 같이 모여서 이야기 나누듯이 이렇게 우리가 화합하는 어떤 그룹임을, 그룹인 게 맞는지 여부에 대해서 알고 싶대요. 네. 이분 같은 경우에는 전체적인 아까 심리카드로 봐서도 어떤 지지자가 필요하신 것 같아요. 자신을 든든하게 이제, 어, 같이 이렇게 동료 의식도 괜찮고요. 그래서 옆에서 이렇게 본인하고 같이 가시면서 든든한 조력자가 되실 수 있는 그런 분, 같이 나아갈 수 있는 그런 분을 원하시는 것 같거든요. 네. 어, 이런 부분은, 어, 저도 뽑다 보니까 굉장히 좀 약간 디테일하게 들어가는 것 같은데, 이게 제너럴 리딩이니까 선생님들 보셔가지고, 어, 조금, 어, 상황에 맞춰서 이렇게 적용하셔도 괜찮으시지 않나 싶습니다. 네네. 삼 번 고르신 분들, 어, 상대방 분 생각하시고요. 오늘 그분이 하셨던 행동이나 말 중에 이렇게 막 특별히 선생님들 마음에 와닿으셨던 거 있으시면 연상해 보시고 왜 그러셨을까요? 좀 이분은 좀 안정감을 원하시는 것 같아요. 네. 단단하게 닻을 내리듯이 안정감과 신뢰감, 네, 항상 그 자리에 있는 거 있잖아요. 내가 정말 어떤 주변의 변수라던가 이런 부분이 이렇게 눈에 보이더라도 우리의 상황이라던가, 어, 이런 관계성, 그리고 저 전체적인 어떤 상황적인 그런 부분까지도 다 총망라해서, 어, 든든하게 이렇게 다시 내리듯 항상 나의 마음에 안도감을 주고, 어, 신뢰감이 있었으면 좋겠다, 이렇게 표현하는 것 같으세요. 네. 그래서 그러셨던 것 같고요. 조금 지금 상황이 약간 내가 신뢰해도 되는 상황인 건지에 대해서 의문이 좀 든, 들어서 그렇대요. 네. 약간의 의문이 좀 들고, 어, 이분이 되게 뭔가 규격에 딱딱 맞는 어떤 상황을 좋아하실 수도 있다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물론 제너럴 리딩이니까 각각의 어떤 경우의 수는 다 다르실 수 있는데요. 어, 일단은 지금 이 뱀 카드 같은 경우 여러 가지 의미가 있을 수 있는데, 좋게 해석을 하면 상황에 대한 어떤 융통성이라던가 어떤, 어, 뭐랄까, 우리가 너무 막 빡빡하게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어, 상황에 맞춰서 유연성 있게 들어가는 거 있잖아요. 그런 부분을 시사할 수도 있고, 또 약간 단점으로 보면은 조금 신뢰감이 조금 떨어지는 것 같은 거, 꿍꿍이가 있는 것 같은 거, 약간 그런 의미도 돼요. 이 뱀 카드가. 근데 여기에서는 제가 보기에는 아까 이 닷 카드랑은 조금 상반된 상황으로 나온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확실한 거를 원하는데 좀 그렇지 않을 것 같아서 자꾸만 그런 부분을 원하게 된다, 이렇게 부연 설명이 들어가신 것 같아요. 그러면 이분 앞으로는 어, 어떻게, 어떤 방향성으로 행동이 나오실까요? 확실하게 내, 내 식구라는 거를 증명해 달라고 하실 것 같으세요. 확실하게 우리의 일원이라는 거. 어, 이거는 뭐 회사 관계도 될 수 있고요. 여러 가지 뭐 경우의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네. 일단은 확실하게 내 사람인 거, 그런 거를 조금 자신은 어, 이렇게 알고 싶다, 이런 쪽으로 들어가는 것 같거든요. 이분의 무의식 역동 좀 한번 봐드릴게요. 무의식 보여주세요. 아, 이분은 아까 그거랑 일맥상통하네요. 이분은 틀에 딱딱 맞는 거 아까 말씀드렸는데 예를 제가 든 거고요. 완벽한, 완벽주의자신 것 같아요. 완벽한 걸 원하신대요. 육십삼 번이거든요. 관계성에 대해서 결속감이 있으려면 완벽한 결속력을 나에게 보여주고, 그리고 우리가 신뢰감을 가질 거면은 한치 오차도 없는 신뢰감을 보여줘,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것 같거든요. 네네네. 어, 약간의 강렬한 에너지가 제가 지금 느껴져가지고 <laughs> 조금 긴장했습니다. 네, 이분의 속마음도 같이 봐드릴게요. 표면 의식, 표면 마음 같은 거거든요. 근데 이분의 속마음을 봐서는요, 이분이 그렇게까지 막 약간 무섭게 <laughs> 뉘앙스로 한 것 같지는 않고요. 이분 나름대로는 좀, 어, 사고의 어떤 틀을 굉장히 좀 확장하시는 걸 좋아하시는 것 같으세요. 나름의 창의적인 그런 방식으로 좀 넓은 방향성으로 확장까지 하면서 자신이 완벽성을 좀 취하겠다, 이런 걸 봐서는 어, 넓고도 깊고도 정확한 그런 에너지가 느껴져가지고 이분은 참, 어, 어떤 추구하시는 바가 굉장히 크구나, 이런 생각을 좀 하게 됩니다. 네네. 그리고 궁극적으로는요, 제가 보기에는 이분 속마음이 일단은 선생님과의 지금 관계성이니까 선생님에 대해서 호기심, 알고 싶은 마음, 그리고 내가 알고 있는 것 말, 말고 조금 더 폭넓게 다른 요소까지 다 알아서 나는 완벽하게 알고 싶다, 이런 것도 좀 시사하시는 것 같아요. 네, 이 카드로만 봐서는 좀, 어, 그냥 어쩌면 약간은 순수한 그런 면도 있으신 것 같거든요. 네. 각각의 사정에 맞춰서 상황이 다 다르실 테니까요. 예, 참고용으로 사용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사 번 고르신 분들 오늘 상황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상대방 분께서 선생님들께 하신 말이나 행동 한번 떠올려 보시고요. 그거 왜 그랬을까요? 어, 선생님들께 뭐 이렇게 해주시고 싶어, 싶으셨던 것 같아요. 도움을 주시고 싶으셨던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근데 그 도움이 굉장히 선생님께 어쩌면 좀 굉장히 필요하고 소중한 도움일 수 있거든요. 네, 취지 자체가, 어, 좀 이렇게 해, 베풀고 싶은 마음, 자신이 어떤 갖고 있는 거를 타인을 위해서 쓰고 싶은 마음, 그런 부분일 어, 이렇게 자신의 어떤 재능 같은 거를 이제 타인을 위해서, 어, 사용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으신 것 같아서요. 그럼 이분 앞으로의 방향성은요? 네, 되게 든든한 어떤 상황으로 선생님들께 다가가고 싶으신 것 같아요. 네, 든든하고 때로는 이 에너지로 봐서는 선생님들을 조금, 어, 묵묵하게 지켜보는 그런 에너지도 될 것 같고요. 약간 이제 레노먼드 카드에서 성별 카드가 좀 있어가지고 본의 아니게 또, 어, 성별에 대해서 약간은 기울어진 관점에서 이렇게 또 말씀드리게 되는데, 이거 나오는 대로 해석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냥 이미지로 봐서는 일단은 그런 것 같으세요. 네, 그럼 이분의 어떤 무의식적인 그런 기전을 한번 볼게요. 무의식을 보면은 원동력을 알 수가 있거든요. 음, 이분은 깜짝 놀라신 것 같아요. 네. 그냥 갑자기 마음이 변하고 확 생긴 어떤 계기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지금은 선생님들과의 관련성이기 때문에 선생님들과의 관계에 있어서, 어, 자신의 마음의 어떤 반향이 굉장히 컸다. 어, 마음에서 울리는 그런, 어, 뭐랄까, 그런 진동? 이런 부분들이 꽤 큰 것 같으세요. 그래서 마음의 어떤 변화를 일으켰대요. 내가 어떻게 해야겠다 이런 근본적인 어떤 에너지가 생기셔갖고 아마 선생님께 무언가를 이렇게 해주고 싶은 마음이 딱 생기신 것 같아요. 네네네. 그러면은 이분의 표면의식, 심, 어, 속마음 한번 같이 볼게요. 왜 그러셨을까요? 네, 이분은 그냥, 어, 선생님들에 대해서 뭔가 선생님들에 대해서도 있을 수 있고 스스로가 좀 주도적으로 뭔가를 이끌어 나가고 싶어 하시는 것 같아요. 그 자신의 어떤, 여기서도 재능이 엿보이거든요. 자신이 갖고 있는 재능을 마음껏 펼쳐서 한번 이렇게 내가 영향력을 좀 주고 싶다, 이런 마음이 좀 있으신 것 같습니다. 네. 자, 각각의 사정이나 상황이 다 다르실 테니까요. 어, 제너럴 리딩이니만큼 거기에 맞춰서 참고용으로 적용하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